안녕하세요. 쏠티라이프입니다. 연금저축, IRP 등 노후 대비 계좌를 운영하고 싶으신데 각각의 특징이 무엇이고 어떻게 운영하면 좋을지 고민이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좋습니다. 저는 4년차 직장인으로 3년간 1억을 모은 경험이 있고 또 최근에는 노후 대비를 위해 연금저축 계좌에 매달 일정한 금액의 돈을 넣고 계좌 내에서 S&P 500 ETF 상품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연금저축과 IRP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무엇인지, 제가 왜 IRP가 아닌 연금저축 계좌만 개설했는지, 또 제가 매달 연금저축에 넣는 일정 금액을 선정한 기준은 무엇인지 오늘 영상에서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연금저축과 IRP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두 계좌의 공통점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연금저축과 IRP는 모두 증권사에서 비대면 계좌 개설이 가능합니다. 둘 다 노후를 위해 현재 내 돈을 묶어두고 세액공제 혜택을 받는 목적의 계좌인데요. 지금 내야 하는 이자소득세 15.4%를 나중에 연금소득세 3.3에서 5.5%로 낼 수 있도록 밀어줌으로써 복리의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아놨던 돈은 55세부터 수령이 가능합니다. 두 계좌에 대한 최대 저축 한도는 합쳐서 계산을 하게 되는데요. 한 개인의 모든 연금저축 계좌들과 IRP 계좌들에 넣은 돈을 합쳐서 연간 1,800만 원 저축이 가능합니다. 또한 세액공제 한도도 합쳐서 계산을 하게 되는데요. 총 급여액 5,500만 원 이하는 16.5%, 초과는 13.2%의 세액공제를 받게 됩니다. 세액공제 한도 같은 경우에는 연금저축으로 최대 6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고 연금저축과 IRP를 합쳐서 최대 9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연금저축만 있으신 분은 세액공제를 최대 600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고 IRP만 있으신 분은 세액공제를 최대 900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으시겠죠? 두 계좌가 모두 있으신 경우에는 연금저축에서 600만 원, IRP에서 300만 원의 세액공제를 받으시거나 연금저축에서 450만 원, IRP에서 450만 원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다음으로 연금저축과 IRP의 차이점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연금저축은 누구나 개설 가능하지만 IRP는 소득이 있는 사람만 개설이 가능합니다. 그치만 소득이 있을 때 한번 계좌를 만들어 주시면 쭉 사용이 가능하니 소득이 있을 때 미리 만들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연금저축과 IRP는 투자 가능한 상품에서도 차이가 나는데요. 연금저축은 계좌 내에서 돈을 현금으로 보유할 수도 있고 레버리지, 인버스 등 파생형을 제외한 대부분의 ETF에 투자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넣은 돈을 모두 주식형 자산으로 보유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금저축에서는 넣은 돈을 모두 현금으로 두고 있어도 되고 저처럼 모든 금액을 ETF에 투자해도 되겠죠? 그렇지만 IRP는 계좌 내에서 돈을 현금으로서 보유하는 것이 불가능해서 돈을 넣고 투자를 하지 않으려면 예금이라도 들어야 하고 ETF 종류가 연금저축보다 적습니다. 그리고 넣은 돈 중 70%까지만 주식형 자산으로 보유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출금 가능 여부에서도 차이가 나는데요. 연금저축은 세금 혜택을 받았거나 수익금이라면 16.5%의 기타소득세를 내고 출금을 할 수가 있고요. IRP는 상시 출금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물론 우리가 이 계좌들을 개설해서 돈을 넣은 건 현재의 돈을 넣고 연금으로 수령할 그날까지 절대 빼지 않을 생각으로 개설하는 거지만 그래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알고 있던 연금저축 IRP에 대한 정보는 거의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그럼 이제부터는 이것들을 어떻게 운영해 나가면 좋을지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왜 IRP는 개설하지 않고 연금저축만 개설을 했는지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계좌에 넣은 돈을 모두 S&P 500에 투자하고 싶고 소액만 넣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IRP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계좌 내에서 돈을 현금으로 보유하거나 전액을 주식형 자산으로 보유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제가 계좌에 넣은 돈을 모두 S&P 500에 투자하고 싶기 때문에 연금저축을 사용해야 하고 IRP를 사용할 경우에는 넣은 돈의 30% 정도에 대해서는 예금 등 다른 상품에 가입해야만 합니다. 다음으로 저는 매달 매우 소액의 금액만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12달 동안 돈을 넣어도 총액이 600만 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연금저축의 세액공제 한도인 600만 원 이내의 금액에 해당되기 때문에 IRP 계좌가 추가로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IRP 계좌는 소득이 있는 사람만 개설할 수 있기 때문에 소득이 있으실 때 우선적으로 계좌를 개설해 두셔도 좋은데요. 저는 향후 몇 년간 IRP 계좌를 사용할 일이 없을 것 같고 앞으로도 꾸준히 직장인으로서 일을 하고 싶기 때문에 혹시라도 언젠가 필요해진다면 그때 IRP 계좌를 개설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판단해서 개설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매달 연금저축에 넣는 일정 금액을 선정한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 개인마다 모두 목표와 방법이 다르실 것이기 때문에 제가 계산한 방법을 위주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제 목표는 월 현금흐름 10만 원을 만들어 보자는 것이었습니다. 계산을 하기에 앞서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제가 연금저축에 매달 저축하는 금액의 전액을 S&P 500에 투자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서 목표 연평균 수익률을 10%로 잡았고 예상 배당률은 1%로 잡았습니다. 이렇게 계산해 본 결과 월 15만 원씩 20년을 투자했을 때 원금이 1.3억 정도 되면서 월 배당금이 약 10만 원 정도가 되더라고요. 물론 20년 뒤에 월 10만 원 갖다가 뭐 할 거냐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연금저축에 넣는 돈 외에도 꾸준히 저축을 하면서 주식, 부동산 등 투자를 이어나갈 생각입니다. 저의 자산의 대부분을 형성할 것은 사실 연금저축에 있는 돈이 아니고 그러한 투자를 통해 형성한 자산일 것이기 때문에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월 15만 원을 넣고 있지만 필요하면 앞으로 더 많은 돈을 넣을 수도 있고요. 또한 이것은 원금을 건드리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배당금이 월 10만 원인 부분이기 때문에 필요하면 원금을 꺼내 쓰는 방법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계산 방법은 참고만 해주시고 각자의 목표에 맞춰서 기준을 새롭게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요새 앞으로는 국민연금을 아예 못 받는 세대가 있다. 한국에서는 대부분의 자산이 부동산에 들어가 있어서 노후에 현금 흐름이 없는 것이 문제다 등등 노후 대비에 대해 많은 이슈들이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정보를 공유하고 실천하며 앞이 보이지 않는 노후보다는 안정적인 노후로서 미리 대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연금저축과 IRP 계좌에 대해 알아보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 저의 경험을 공유해 보았는데요. 두 계좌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셨거나 목표에 따라 어느 정도 금액을 넣으면 좋을지 감이 잡히지 않으셨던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도 또 유익한 재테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